다음으로는 센테니얼 컬리지가 토론토 내에서 약 4개의 캠퍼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캠퍼스 소개 영상을 잠깐 한번 보시고요. 또 캠퍼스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i, my name is Ashita. I'm going to introduce you to Centennial College's 4 campuses in the Greater Toronto Area. The campus that's farthest east is the Morningside campus, where students specialize in health studies as well as selected programs in business and engineering technology. Next is the Progress Campus. It is where you will find the schools of business and hospitality, tourism and culture, as well as engineering technology, child studies, and community service programs. This is also where you will find Centennial's student residence. Ashton B Campus is the home to the School of Transportation and is one of the largest automotive and aircraft technology centers in Canada. Closest to the heart of Toronto is the Center for Creative Communications. It is a $36 million cutting-edge campus dedicated to the media, entertainment, art, and design. Please visit our website for more information on all of our campuses.
네, 동영상을 보셨는데요. 학교 안에 이제 여러 4개의 캠퍼스를 소개를 하긴 했지만 어쨌든 캠퍼스 안에 시설도 잘 볼 수 있었는데, 보신 것 아까 말씀을 잠깐 나누었던 것처럼 항공정비 관련해서 비행기가 있는 곳도 보이고요. 또 혹시 학교에 방송 관련된 학과가 있나 봐요?
네, 저희 그 CC 캠퍼스라고 해서요.
네네.
Communicative Center라고 있습니다. 다운타운 근처에 있고요. 페이프하고 블루어 쪽에, 그러니까 Danforth Avenue에 있는데 굉장히 다운타운 근처에 있습니다. 그 캠퍼스는 대부분 다 이제 방송, 영상학과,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디지털 애니메이션, 그 다음에 그래픽 디자인, art foundation, art studio 이런 식으로 classic art까지도 이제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아니, 영상에 보니까 이렇게 방송 장비처럼 저희가 이제 방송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편집 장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보여가지고 제가 갑자기 눈에 띄어가지고 한번 질문을 드려봤고요.
네.
각 캠퍼스마다 약간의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캠퍼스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프레젠테이션 보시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대학은 이제 토론토가 지금 보시는 이제 슬라이드처럼 이렇게 반이 아니고요. 저기 저만큼의 반이 또 저쪽 왼쪽 편에 있습니다. 근데 그쪽 서부기 때문에 저희가 영선상을 기준해서 잘라버린 거고요. 저희는 동쪽에 4개 캠퍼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 영선상, 그러니까 중간에 딱 잘려져 있는 이게 가까이 있는 게 CC 캠퍼스에서 다운타운에 가까이 있는 캠퍼스고요.
네네네.
그 다음 그 다음 쪽에 동쪽으로 좀 더 가다 보면 이제 애슈턴비 캠퍼스라고 있습니다. 그 캠퍼스에서는 자동차 정비, 항공 정비 이런 과정들을 이제 저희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요.
네네.
저희는 굉장히 대단이기 때문에 저 안에 이제 비행기도 한 열 몇 대씩 들어가 있고요.
음,
격납고도 있고 자동차도 포드부터 시작해서 토요타, 혼다, 뭐 볼보, 모드 프라이트라이너, 뭐 모든 그런 자동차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대규모 캠퍼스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쪽으로 좀 더 가면 프로그레스 캠퍼스라고 있는데요. 그 프로그레스 캠퍼스는 이제 비즈니스라든지 엔지니어링, 호텔 경영 이런 것들을 이제 뭐 culinary, 요리학과 이런 것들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네.
그래서 가장 큰 캠퍼스이기도 하고요. 전에 기숙사도 있고요. 그다음에 센트럴 라이브러리, 그다음에 대규모 짐, 그다음에 뭐 student center, 그뭐 하여튼간 굉장히 큰 캠퍼스고요.
네네네. 음,
맨 마지막 캠퍼스는 이제 토론토 대학에 같이 스카브로 캠퍼스에 같이 있는 캠퍼스인데요.
아, 네.
그걸 이제 저희가 이제 모닝사이드 캠퍼스라고 합니다.
음,
저 캠퍼스는 주로 이제 그 간호라든지 보건 쪽, 이제 엔지니어링 이런 이제 과정들이 많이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아, 음.